음, 다 팔지 말고 딱 한 개랑 이거 한 개의 산호랑 그 조개 하나만 놔, 놔둬야겠다. 아, 조개는 언젠가 모을 수 있을까? 다 버려. 일단 팔까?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? 좀 이따 하나 하나씩 냅둘까요? 일단? 그때 있었던 것 같지 않아요? 가볼까? 가보면 알 수 있잖아. 예, 그냥 미리 가볼게요, 그냥. 오왕 쪽에 있었죠? 음, 아니고, 아니고, 음, 아니고, 아니고, 어, 어, 여기 있다. 조개. 자. 아, 이거 팔았는데, 이거랑? 아. 음. 산호는 없네요. 산, 이거 일단, 일단, 일단 다 팔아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조개는 일단 넣어놨으니까. 나머지는 이제 뭐 산호, 산호가 얼마 직하지? 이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. 이거 어차피 이거 일주일, 아, 뭐지? 쭈룩 돼 있는 거 다 팔고 이거, 이거 일주일, 이거 쭈룩 돼 있는 거 팔죠. 어차피 얼마 안 할 거예요. 내가 물 다 줬겠지? 어허. 됐어, 이 정도면. 근데 잠시만요. 아, 섬유 수탄. 여기까지는 보고 되겠죠? 나 비 오는지 확인 좀 하고요. 이게 예보. 내일은 약간 바람이 선선한 바람을 불 거네요. 꽃가루 조심하세요. 라고 하네요. 아, 자, 어? 오백 원이나 뭐, 버, 벌, 산호가 하나에 백 원이야? 백, 아, 아닌데? 얼마인 거야, 하나에? <laughs> 일단 오십 원 정도? 칠십오 원? 육십오 원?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? 일단 이거는 되게 값이 안 되네요. 역시 바다 쪽이 아주 돈이 잘 돼. 오백 원 개꿀. 자, 음흠. 곧 시기가 잘, 잘 됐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네. 보시나 힘, 어, 수고 많으셨고요. 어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리고 그 다음 할 거면 아마도 다음, 다음 할 거면 이, 이거 다 일단 싣고, 어, 이, 그, 그 알아서 돌아가는 거? 그거 한번 깔아야 할 것 같아요. 너무 일일이 막 하니까 너무 힘들어. 그리고 돈도 없어가지고 내 말 그 물 뿌리는 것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다음엔 좀 발전을 좀 해서 알아서 돌아가는 형식으로 빨리 좀 많이 해야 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봐요. 그럼 빠이빠이.